감이 아니라 분석을 하자.
음.
직접 보고서를 좀 써보자. 이 리포트는 단순히 이제 재무만 이렇게 나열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자기가 이제 투자하는 투자의 정밀도를 높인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기업을 입체적으로 분석해 보는 거죠. 그러면 확실히 보이잖아요. 우리가 그냥 투디로 보는 거랑 쓰리디로 보면 안 보이던 것까지 다 보이잖아요.
네.
그렇게 한번 해보자. 또 이렇게 리포트를 쓰면 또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사지 않을 종목을 골라낼 수가 있대요.
음. 버릴 것.
네, 버릴 것도 되게 중요한 이슈죠.
어.
물론 사야 되는 종목도 골라내야 되지만, 아, 이 기업은 피해야 되겠다.
그렇죠.
리포트 쓰다 보면 결론이 나오잖아요. 이 기업 사고 싶다. 에이, 별로다. 그럼 이제 골라낼 수도 있는 거죠.
어.
타인에게 구십 초 안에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하게 시나리오를 수립하는 데 되게 좋아요. 리포트 쓰고 구십 초 안에 설명하면 이 기업을 완벽하게 이해한 거거든요.
음.
본인이 왜 사야 되는지, 이 기업은 왜 안 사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거죠. 객관적인 판단이 좀 가능하다. 요거를 할 수 있는 거를 일곱 가지 항목으로 나타냈고, 기업 개요, 회사가 뭐 하고 있는지, 실적을 또 적어보시고, 세 번째가 재무제표를 한번 이제 요약하고 본인이 분석을 해보고, 또 재무 지표들이 있어요.
음. 네.
뭐 피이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음.
가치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지표들까지 투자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 일곱 가지 항목을 A에서 E까지 하자. 그래서 이런 리포트를 순차적으로 하나씩 분석을 해서 본인이 이렇게 한번 써보면 지금 네, 보이는 거죠.
보이는 거죠, 그게 진짜.
예, 명확하게 이제 입체적인 분석이 좀 가능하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원칙에 따라 이제 행동할 수 있는 강력한 근거가 된다.